안녕하세요 여러분, 주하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셨던 스트랩 소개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스트랩 추천 영상은 찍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말씀해달라고 올렸더니 스트랩 추천 영상이 좀 있더라고요. 영상 댓글로도 문의가 되게 많았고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구매처나 이런 걸 제가 뭐 캡처를 해놓거나 저장이 안 되어 있는 것도 좀 있어서 최대한 정리를 해서 더보기란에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조금 누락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좀 제가 애용하는 구매 방법, 그리고 좀 스트랩 특징, 스트랩 종류별로 약간 장단점, 또 어울리는 옷 스타일? 약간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소재나 뭐 이런 것들은 잘 모르니까. 우선 첫 번째로 가장 기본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나이키 버전은 black에 이렇게 구멍이 좀 뽕뽕뽕뽕 뚫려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더 스포티한? 캐주얼한 그런 느낌이 나는 스트랩이라서 확실히 조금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데일리로 편하게 하실 수 있을 만한 스타일인데, 이런 비슷한 소재 스트랩을 제가 지금 네 개를 더 가지고 있는데 정품은 제가 처음 구매했을 때 받은 거랑 plum 컬러만 정품이고 이 나머지 세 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스트랩이에요. 저는 스트랩을 거의 다 알리 아니면 네이버를 통해서 구매를 하는데 이번에 스트랩 영상을 찍으면서 정품 하나 써보고 좀 장단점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plum 컬러를 구매해봤거든요. 이게 이번에 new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보시면 이렇게 크기나 디자인에서 외관상 차이는 크게 없어요. 마감도 뭐 거의 비슷하고 어 뭐 꼈다 뺐다 하는 그 느낌도 거의 비슷하고, 차이가 있다면 여기 정품에는 사십 밀리미터랑 S, S medium 사이즈 표시가 되어 있다는 거를 제외하고는 정말 차이점이 육안상으로는 크게 드러나지 않는데 촉감에서 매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얘는 정품은 훨씬 맨들맨들한 실리콘 느낌이라서 먼지도 훨씬 덜 붙고요. 손목에 착용했을 때 훨씬 좀 쾌적한 느낌? 어, 뭐 땀이 차거나 그런 거 없이 좀 더 뽀송뽀송하게 손목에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맨질맨질한 느낌인데 정품이 아닌 그냥 기본은 어, 조금 더 뭔가 몰랑몰랑한 고무 느낌이고 조금 더 마찰감이 있어서 먼지도 조금 더 잘 붙고 좀 뭐랄까 보는 사람은 절대 구분 못하는 차이? 진짜 본인만 느낄 수 있는 차이예요. 근데 가격이 얘가 육만 오천 원이고 얘는 육천오백 원도 안 할 거예요, 아마. 사실 열 배가 넘는 가격 차이가 있어서 저는 정품 스트랩 너무너무 만족하고 아, 좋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굳이 이 돈 주고 살 바에는 저는 스트랩 한 다섯 개 더 살 것 같아요. 이 기본 스트랩으로 따지자면 정말 저는 알리 강추. <laughs> 음, 그리고 이제 기본 스트랩의 장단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저는 이 기본 black은 꼭 하나 가지고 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이 나이키와는 구멍 뽕뽕뽕뽕 뚫리고 안 뚫리고의 차이밖에 없는데 얘는 좀 훨씬 스포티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정말 만능이에요. 뭐 formal한 룩, 캐주얼 룩, 자 그냥 운동복 다 어떤 룩이든 그냥 기본으로 소화해주는 컬러입니다. 일단 사이즈도 딱 맞게 딱 조절이 돼서 손목에서 많이 움직이지도 않고 무게도 가볍고 땀이 너무 많이 차지도 않고 저는 이 기본 스트랩이 손이 제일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특히나 겨울에 이 black을 진짜 잘 쓰고 여름에는 이 핑크랑 아이보리도 정말 잘 썼어요. 그 다음으로 또 이제 워치 스트랩 하면 좀 가장 많이들 기본으로 생각하시는 게 이 밀레니즈 루프인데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있고 연보라, 실버, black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 밀레니즈 루프의 장점은 어, 조금 이제 회사원분들이시거나 아니면 좀 non-formal한 룩을 자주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daily로 딱 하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게 길이 조절이 그냥 자석으로 원터치처럼 쫙 당겨서 그냥 탁 쫙 당겨서 탁 이렇게 편하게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어, 뺐다 꼈다가 정말 수월하고요. 그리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밀레니즈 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밀레니즈 루프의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하면 니트 소재나 이제 조금 그런 털이 있는 옷에 잘 걸린다는 거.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이 밀레니즈 루프를 정말 잘 사용하다가 가을 되고 니트 입기 시작한 후로부터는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제가 정품은 혹시 안 끼나 <laughs> 검색을 좀 해봤는데 정품 쓰시는 분들도 다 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옷차림이 조금 가벼울 때, 그럴 때 자주 손이 갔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스포츠 루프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둘 다 얘는 네이버 스토어팜? 스마트 스토어? 거, 거기서 구매를 했고 이 스포츠 루프는 가장 조금 손이 안 가는 스트랩이에요, 저한테는. 일단 제가 이걸 여름에 구매했는데 여름에는 이 스포츠 루프는 너무 덥더라고요. 근데 정품은 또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무튼. <laughs> 아무튼 저는 여름에는 뭔가 이렇게 너무 근질거리고 덥고 이래가지고 좀 잘 안 쓰다가 날씨 좀 선선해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려요. 저희가, 제가 사용했던 어느 스트랩보다 운동할 때 가장 편했습니다. 딱 맞게 조절해서 쓸 수 있고 그리고 일단 그 무게가 무척이나 그냥 공기처럼 가벼워서 운동할 때 이 손목의 부담감을 많이 줄여주더라고요. 뭐 큰 차이를 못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훨씬 손목이 가벼워서 이렇게 운동하는데 좀 부담감이 많이 없었습니다. 일단 얘는 땀이 차면 이게 아무래도 조금 천 느낌이 나는 루프다 보니까 이게 밴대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막 꼬릿꼬릿한 냄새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자, 단점이 있고, 저도 조금 썼을 때 가장 좀 손목에서 촉감이 별로였어요. 막 간지러운 것 같고, 그래서 저한테는 조금 별로였던? 그래서 좀 손이 많이 안 가는 루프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애정하는 스트랩 라인인데 저는 이 실버 스트랩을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이 실버 스트랩의 이 실버 케이스는 아주 멋있는 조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동생이 구매한 스토어는 이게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바로 옆 스토어에서 <laughs> 똑같은 걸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조금 디테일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고백하자면 제 동생께 조금 더 예쁩니다. 마감이나 뭐 이런 거는. 근데 일단 이, 이 바디 부분은 거의 흡사하고요. 마무리 여기 워치랑 연결되는 이음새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는 건데 네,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좀 유심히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버 케이스를 끼우는 게 훨씬 잘 어울리고 또 이런 볼드한 스트랩에는 워치도 조금 더 케이스를 껴서 좀 더 볼드하게 만들어주면 그 느낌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일단 정말 무거워지고요, 워치가. 그래서 진짜 볼드한 시계 한 것처럼 이 한쪽 손목이 되게 무거워지고 그 다음에 케이스를 끼는 순간 이 터치가 많이 무뎌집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속이 터질 때가 가끔씩 있는데 제가 뭐 이걸 맨날 끼고 있는 건 아니니까 가끔씩 참을만 하고요. 근데 이제 정말 참을 수 없는 한 가지, 사이즈 조절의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사이즈를 줄일 수 있을 때까지 줄인 건데 제 손목에서는 사이즈가 살짝 벙벙해요. 아무튼 한 요 정도 사이즈가 남아서 딱 한 칸만 더 줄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안 되더라고요. 사실 디자인으로 따지면 저의 최애 조합인데 이것 때문에 조금 아쉬워서 음, 차애 정도에 머물러 있는 스트랩입니다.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조합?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얘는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달라요. 보시면 얘가 좀 더 단조롭고 좀 뭐랄까 음, 재미없는 그런 실버 스트랩 느낌이라, 그리고 얘는 잠금장치도 이렇게 양쪽으로 여닫는 거라서 훨씬 더 손목에서 좀 두, 두껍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좀 뭐랄까 음, 우락부락한 그런 좀 느낌이라 얘는 잘 손이 안 가는 스트랩이고, 이 스트랩이 여러분들이 문의가 정말 많았던 스트랩인데 좀 많이 특이하셨나 봐요. 약간 실버 체인 스트랩이고, 얘는 제가 네이버에서 구매한 건데 좀 받아보고 조금 퀄리티에 실망을 했던 스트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막 엄청 추천드린다고 말씀 못 드리겠는 게, 일단 처음 딱 받아봤을 때 그 쇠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에 차고 싶지도 않을 정도였어요. 뭔가 막 손, 손목에 더러운 거 묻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던 스트랩이라서 집에 있는 은 닦는 천으로 겁나 닦고 냄새 좀 빼고 사용을 했거든요. 좀 차고 있다 보면 그런 느낌이 많이 덜 하긴 하는데 처음 받아보고 살짝 충격 먹었던 스트랩입니다. 근데 막 퀄리티가 그렇게 고퀄리티는 아니고 막 그 이 잠금장치 부분도 조금 아쉬워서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구매해놓고 안 쓰고 있는 스트랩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하나는 매우 매우 추천, 하나는 매우 매우 비추천입니다. 요즘 같은 계절에 너무 잘 어울리는 스트랩 두 가지예요. 얘는 가죽 스트랩이고 얘, 얘는 가죽인데 약간 밀레니즈루프 느낌을 섞어놓은 가죽 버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워치 스트랩 나는 가죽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오히려 진짜 고퀄리티 가죽 스트랩 좀 돈을 주고서라도 어, 가-, 뭐 고퀄리티 가죽 스트랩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얘는 조금 너무 뻣뻣해서 워치를 착용하면 되게 비기 싫어지더라고요, 모양이. 얘는 조금 손이 많이 안 가는 스트랩이고 일단 저한테 사이즈가 너무너무 크기도 하고요. 물론 뭐 구멍을 뚫으면야 쓸 수는 있겠지만 약간 굳이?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 쓰고 있고 가죽 스트랩은 계속 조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약간 인조 가죽으로 된 느낌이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도도도도도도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그거 약간 에스컬레이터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좀 느낌이 약간 특이해요. 아무튼 특이한데 어, 사실 착용샷도 너무 예뻤고 컬러도 진짜 예쁘고 저는 가을 되자마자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밀레니즈 루프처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는 건데 저한테 사이즈가 너무 커서 착용을 할 수가 없어요. 아무튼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디자인은 진짜 예쁘거든요. 엄청 가볍고 소재도 괜찮고 밀레니즈 루프처럼 그냥 편하게 자석으로 원터치로 뺐다 꼈다 할 수 있고 어, 너무 괜찮지 않아요? 디자인 깔끔하니? 제가 지금 끼는 방향을 잘못 껴서 자꾸 풀리긴 하는데 위아래 제가 바뀌었나 봐요. 아무튼 분명히 저랑 같은 취향이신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진 스트랩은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알리랑 네이버랑 정품을 좀 장단점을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정품 스트랩은 퀄리티는 확실히 좋습니다. 뭐 사실 애플이 가격이 좀 밑도 끝도 없이 말도 안 돼서 그렇지 언제 퀄리티 떨어지는 <laughs> 걸 뭐 선보인 적은 없잖아요. 그래서 배송이 매우 빨랐어요. 저는 이거 plum 컬러 시키니까 이틀 만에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배송이 매우 빨랐다는 점, 그리고는 없는 것 같네요. 퀄리티 매우 좋고 배송이 빠르다는 거. 네, 이렇게 두 가지 장점이 있고 네이버에서 이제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는 거는 정말 다양한 스트랩이 있습니다. 뭐 가죽도 있고 뭐 이런 스포츠루프, 뭐 기본 실버 스트랩 다 그냥 어지간한 스트랩은 그냥 네이버에서 검색해보시면 적당한 걸 찾으실 수 있을, 적당한 걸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그리고 배송도 어지간히 빠르다는 거. 못해도 뭐 한 삼, 사 일 안에는 다 오는 것 같더라고요. 가격이 조금 적당한 편입니다. 막 엄청 알리처럼 말도 안 되는 가격은 아니고 그렇다고 막 애플처럼 막 또 말도 안 되는 가격도 아닌 그냥 아, 스트랩 하나 사는데 괜찮은 저, 적당한 가격대? 그래서 네이버에서 저는 가장 많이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알리는 생각보다 여러분 알리 거 품질 괜찮아요. 막 제가 받-, 받아봤을 때 솔직히 뭐 네이버 그 스토어랑 큰 차이는 못 느낄 정도로 어, 알리 거 품질 괜찮은데 배송이 진짜 막 한 달, 한 달 반 이렇게 걸리는 것도 있고 빨리 와야 몇 주니까 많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한다는 단점이 있죠. 근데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뭐 한 삼천 원? 사천 원이면 스트랩을 살 수 있으니까 좀 기본 같은 거 대량으로 컬러별로 구매해 놓으시고 기다렸다가 왕창 받아서 편하게 바꿔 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스트랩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셨길 바라면서 어, 워치 쓰시는 분들 어, 다양한 스트랩으로 아주 재미있는 줄질 되시길 바라면서 음, 스트랩 추천 영상은 두 번, 두 번은 못 찍겠네요. 그럼 오늘도 제 <laughs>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금방 만나요.